안녕하십니까. 군산성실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군산시 옥구 옥정리에 위치한 아주 좋은 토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총 팔백육십이 평이고요. 매매가는 오억 육천만 원 되겠습니다. 이 도로를 중심축으로 해서 위쪽은 도심이 개발이 된 상태입니다. 여기가 군산대학교이고요. 여기는 군산 미룡 주공아파트 일 단지 금강 베네스타 아파트가 보입니다. 이쪽에서 도로를 따라서 오 분도 걸리지 않는 위치에 있는 이런 토지입니다. 또한 이 힐스테이트 아파트 쪽에서도 은파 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오 분도 걸리지 않는 위치에 있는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현재 밭, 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보시면 이 토지인데요. 제가 볼 때 이 도로 도심에서도 가깝고 그래서 앞으로 여기에 요양병원이나 공장, 창고, 전원주택 부지로 사용해도 좋겠습니다. 현재 이곳은 도시지역이고요. 자연 녹지지역에 속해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께서는 군산 성실공인중개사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